따뜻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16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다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아멘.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나 다 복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 복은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복과는 좀 다른 복이죠. 세상에서 말하는 복은 어떤 복들일까요? 돈을 많이 벌거나 출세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잘 진행될 때 이런 것을 복받았다라고 표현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 성경은 그것이 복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복이 주어지는데 세상의 복과는 좀 다른 그런 은혜와 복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여러분 전도하면서 이런 얘기 혹시 들어보셨어요? 예수 믿으면 다 잘 돼. 예수 믿으면 다 잘 될 거야. 예수 믿으면 출세해. 예수 믿으면 돈 많이 벌어. 이렇게 해서 전도를 하신 분들도 실제로 계시기도 하겠죠. 그런데 성경 어디에도 예수를 믿으면 돈을 많이 벌거나 예수를 믿으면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되거나 이런 얘기가 나와 있지 않아요. 예수님을 믿고 있어도 여전히 어렵고 힘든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은 세상이 말하는 복이 아니라 성경은 다른 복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평안할 수 있는 복, 또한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시고 우리를 구원받은 백성들로 삼아주신 것이죠. 이것이 바로 참 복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세요.
너희가 나아가서 복음을 전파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때에 너희들은 다 잘 될 거야. 좋은 대접을 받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아요. 오히려 총독과 임금들에게 가서 신문을 당하게 될 거고 너희들은 어려움을 당하게 될 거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자들에겐 구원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두 가지를 생각하게 됐어요. 그 첫 번째는 성령께서 우리의 할 말을 생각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에 굉장히 힘을 얻었습니다. 제가 청소년 사역하고 또 성도들을 심방하러 갈 때 우리 성도들의 고민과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같이 듣고 하는 상담하는 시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차를 타면서 가면서 그런 기도를 해요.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인도해 주셔서 저에게 할 말을 생각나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갑니다. 왜냐하면 제 능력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이거든요. 이런 제가 어떻게 성도들에게 제 능력으로 권면하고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겠습니까? 제가 저의 부족함을 잘 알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를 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처럼 성령께서 할 말을 생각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힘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미움을 받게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 믿고 선한 삶을 살면 다 잘 되고 또 인정도 받고 더 나은 삶을 살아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그들이 너희를 미워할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어려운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까 전에 제가 말했듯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세상이 말하는 그 복이 우리에게 있는 것 아니에요. 오히려 오늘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서 미움을 당한다. 핍박을 당한다. 어려움을 당한다. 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것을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하고 또 때로는 오늘 말씀처럼 미움을 당해도 믿음으로 끝까지 견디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한 상황이 올지라도 포기하고 좌절하지 말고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이것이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당연히 있음을 기억하고 기도함으로 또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우리가 상황이 어렵고 힘들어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또 끝까지 견뎌 구원을 얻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찬양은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이란 찬양이에요. 이 찬양 함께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힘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주어지는 그 말씀이 말하고 있는 그 복을 우리가 누리길 원합니다. 세상의 복을 쫓아 살아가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성령을 의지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할 말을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모든 삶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견디어 구원을 얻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